또 이것이 나타났다. 우, 날라다니다 날라. 내가 더 신났다.
한쪽에선 지쳐서 누워있어.
자, 여기 이 녀석이 들어갈 만한 곳은 다 그 다이소 막 네트망으로 막아놨어요. 아무리 고양이가 액체설이 있더라도 저기는 지금 못 들어갈 겁니다. 아니, 머리뼈 사이즈가 있는데 어떻게 저기를 들어가? 그치? 못 들어가지? 자기! 여기를 이렇게 행거로 거실에 어디를 다녀도 지금 현재 안전한 상황이에요. 자기 이 끈 갖고 놀고 싶어? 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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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끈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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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날뛴다. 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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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엽. 줄이 너무 짧아. 줄이 너무 짧아.
이쪽은 신경도 안 쓰고 소리 나는 데만 신경 쓴다. 오, 잘하는데. 사냥꾼 기질 있는 것 같은데. 그렇지.
여기 있지롱.
보자.
여기 있지롱.
보자.
자, 이런 게 있었는데 이제 넌 이거 사라지고. 짠, 짜잔, 짜잔.
어, 낯선 것이 왔어.
짠, 짜잔, 짜잔. 자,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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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좋은 것이었어. 우와. 그렇지. 다다다다다다다. 다다다다다다다. 그렇지. 휙.
다시 싸구려 줄을 내놔.
자, 이게 좋아? 싸구려 줄이 좋아? 자,
소리가 나는 게 더 관심이 간가 보다.
그렇지. 소리가 나는 게 관심이가.
어.
자, 소리가 사라졌어.
관심 없네.
다시 좋은 거 줘? 야, 거기 숨어서 뭐해? 그렇지. 내가 네 은신처야? 자, 왜 이거 가짜야? 흥미가, 흥미가 없어?
치우세요. 치워. 이딴 거 치워.
그러면은 흥미가 없을 때 이건 네 뒤에서 우, 우, 아, 우. <laughs> 내 발 잡고 뭐해? 이, 이.
약간 도망가는 것처럼 해봐. 그러면 얘가 좀 싸, 쫓아가고 싶은 욕구가 생기는 것 같아.
오, 빨리 이제 올 때쯤 되지 않았냐? 너 숨어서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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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너. 그렇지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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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그렇지. 딱 잡아서 어느 정도 성취감도 느끼고. 그렇지, 그렇지. 잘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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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 얼뚱이 잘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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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 이렇게 에너지를 빼고 너는 오늘 밤 깊은 잠을 잘 거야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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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우짜. 너 무섭지? 움직이면 공격적이야? 아, 너는 점프 준비 자세를 하는 거였구나. 그래, 한번 맛 좀 봐. 별거 없지? 아, 이것도 하나만 놀면 질리니까 좀 이렇게 번갈아서, 번갈아서, 번갈아서. 자, 그렇지. 때로는 그게 더 좋아. 야, 이거 제일 싸버려, 줄이. 사라지고 또 이것이 나타났다. 우, 날라다니다, 날라. 얘가 아주 신났다.
쟤는, 쟤는 이제 관심도가 떨어졌는데 한쪽에선 지쳐서 누워있어. 아, 이제 바로 놀자.
자, 선수 교대입니다.
자, 나는 좀, 좀 리드미컬하게 움직여야겠네. 아, 아, 아. 가기 전에 아 했는데.
이렇게 혈기왕성한 두 청년이 교대로 놀아주니
그렇지, 어, 좀 자고 있어. 점프, 점프. 오, 잘했어. 자, 오, 잘했어. 자, 왜 안 흔들면 재미가 없니?
흔들어주세요. 얘가 죽었어요.
아주 목, 목, 목숨줄을 끊어보려 하네.
아우, 확실한 녀석이구나.
오, 이제, 이제, 이제 곧자 점프한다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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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오,
우리 자기 아주 전투력이 그냥 이 일만.
오, 오, 목줄.
그래, 갈갈이, 갈갈이 찢어버려. 또 사줄게.
오, 얼마든지 사줄 수 있어.
그렇지.
그렇지, 당당하게.
우와, 야, 와, 뭐 너 물어서 나한테 온 거야?
어, 그렇지. 아,
나한테 물어, 나한테 물어왔어? 너 나한테 물어보면 안 된다, 나중에.
그렇습니다.
저기, 간다. 자기, 내가 대피소야? 자기, 여기서 뭐해?